안녕하세요. 기태영입니다. 자, 우리 칠 차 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표준어 규정 계속 이어서 볼 거고요. 이백십이 쪽입니다. 아, 이제 오늘 볼 부분은 뭐냐면, 아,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여러 어휘들 자체가 있는데 그 중에서 무엇을 표준어로 택할 것인가. 그래서 고어, 한자, 뭐 방언, 그 중에서 단수, 복수 표준어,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새롭게 추가된 표준어. 표준어 규정에서 근간에 문제가 나오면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나오면 이 부분이 많이 출제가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표준어끼리 묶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이라고 했을 때 요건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죠? 이 사 번인데요. 아, 이거는 새롭게 추가된 표준어도 아니고요. 아, 예전부터 공무원 국어 시험의 단골이죠. 덩쿨이 아니라, 그죠? 넝쿨 혹은 뭡니까? 덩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사 번에서 요거 빼고요. 나머지는 다 표준어가 맞습니다. 자, 원리 적용하기보다는 단순 암기해야 되는 거라고 했죠. 이십 항 관련해 가지고서는요. 애달프다, 슬프다는 의미죠. 애달다라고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항은 어, 구칠급 시험에 나온 적 없습니다. 넘어갈게요. 참고삼아 훅 훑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항 보시면, 그죠? 일단은 한자 계열이 널리 쓰여서 표준어가 되는 것 중에 부항 딴지 같은 거, 그죠? 우리 부항 뜰 때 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오히려 부황이라고 쓰지 않는 거죠. 이거는 굶어서 얼굴이 누렇게 뜨는 병 얘기하는 거예요. 치료에 쓰는 건 부황 딴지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십삼 항도 출제된 적 없습니다. 가볍게 보시고요. 이십사 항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 항 부분에서 이백십오 쪽. 제가 말씀드렸죠. 이 칠 차 시 핵심 정리 자료에, 자료에는요. 꼭 외워야 할 표준어 모아놨습니다. 표로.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이십오 항 봤을 때 한 가지 형태만 표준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객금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병을 고치다. 물론 치료되다라는 의미로 병이 낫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나수다를 쓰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광주리, 그리고 뒤져내다. 빨간색 중심으로 보는 겁니다. 어, 빨간색 중심으로 보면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만 몇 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잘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이백십육 쪽 보면 첫 번째 빨간색 보입니까? 목매다. 자, 얘는 이미 작년, 재작년에 출제가 됐는데 목매이다라는 형태로 쓰지 않습니다. 그죠? 매다. 그죠? 매이다는 안 되고요. 물론 규정에는 목매치다가 안 된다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목매이다라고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버젓이, 그리고 부끄러워하다. 그 다음에 부항단지가 또 나오죠. 오탄이고 원래 규정이 양쪽으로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샛별, 그 다음에 신기롭다 나와 있고요. 물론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건 신기하다 더 많이 쓸 겁니다. 그죠? 둘 다 되는 거예요. 물론 같은 의미로 신박하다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강조할 때 아주 안쓰럽다 같은 경우에 요거 거센 소리로 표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안절부절 못하다는 한 단어입니다. 안절부절하다라는 말 쓰지 않아요. 안절부절 못하다 한 단어고 언제나 붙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애벌레, 그리고 언뜻, 그리고 언제나, 열심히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다만 우리가 이제 이백십칠 쪽 맨 아래 보시면 언제나와 유사하게 노상이나 늘이라는 것도 나오죠. 절대로 쓰면 안 되는 말이 늘상 쓰지 않습니다. 그죠? 노상, 늘, 언제나, 뭐 항상 이런 식으로 쓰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백십팔 쪽에 이십육 항 가보죠. 가엾다와 가엾다 나와 있고요. 비읍 받침에 가엾다는 비읍 불규칙 용언이에요. 그래서 모음어미 결합했을 때 가여워, 가여운 이렇게 되죠. 그다음에 고깃간, 푸죽간, 특히 푸죽간 같은 경우에 요즘에 많이 쓰는 말은 아니지만 이렇게 관이라고 쓰지 않아요. 장소 나타내는 간이 붙은 겁니다. 가볍게 보시고요. 관 붙는 건 뭐 한국관, 명월관, <laughs> 성인 나이트클럽 아닙니까? <laughs> 자, 제 나이 때 가는 데죠. <laughs> 제가 오늘 아, 저기 설 전날인데 아무래도 안 가고 오늘은 일단 학원 수업이 없기도 하고 이제 제가 요즘에 수능 강의하고 그러잖아요. 일 점 어법을 마무리하려고 하루 종일 붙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그 제가 강의는 짧게 올리는데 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짧게 올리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진짜로. 왜냐하면 설명을 정말 핵심적인 부분을 축약해서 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더 힘들어요. 그 짧게 올려서 시간이 그것밖에 안 걸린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즘에 그 쇼츠를 하는 것도요, 시간이 배로 걸려요. 한 문제씩 끊어서 어쨌든 보기, 보시기 편하게 하려고. 아무튼 그렇다는 거 알아주십시오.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죠? 가족들 아무도 없고요. 어, 방에 저 혼자 있습니다. 사실은 어, 마음이 되게 좀 우울하고 슬프기는 해요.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다고요. 자, 아, 중요한 건 그다음에 관계없다, 상관없다 표준어고요. 이거 한 단어죠, 그죠? 우리 왜 송시열 부하 없다 붙은 말 한 단어고 관계없다, 상관없다로 한 단어예요. 예전에 띄어쓰기로는 가끔 나왔는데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니까 그다음에 꽃가, 때때 고가, 어린아이 옷이나 신발 얘기하는 거고요. 넝쿨이나 덩굴 지금 봤죠? 그죠? 절대로 섞어서 덩쿨이라고 쓰면 안 돼요. 우리 넝쿨땅이라는 드라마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미 중에 다마다 고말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백십구 쪽에 잘 따라오세요. 되우, 된통, 되게. 이거 우리가 품사할 때로 배웠죠. 아주 몹시라는 뜻의 부사고요. 그 다음에 강조할 때 뜨리다, 트리다. 그 다음에 멀찌감치, 멀찌가니, 멀찌기. 그리고 벌레, 버러지. 그죠? 뭐 벌거지, 벌러지 쓰지 않아요. 보시면 되고요. 보조개, 보름을 복수 표준어고요. 서럽다와 설다. 아, 복수 표준어고요. 둘 다 비읍 불규칙 용언이에요. 그 다음에 세요, 셔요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셔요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스레하다, 스름하다, 씁쓸해하다, 씁스름하다. 그 다음에 아른 척, 아른 채. 얘가요, 그 거짓으로 아는 듯이 꾸민다는 의미의 그런 거하고 전혀 관련이 없고요. 관심 가지고 아는 듯한 태도를 보인다거나 사람 보고 인사하는 표정을 짓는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이없다, 어처구니 없다, 얼척없다는 표준어 아닙니다. 그리고 여쭈다, 여쭙다, 여쭙다 비읍 불규칙 용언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세요. 아래쪽에 보시면 두 줄 내려와서 여태껏, 이제껏, 입대껏 나와 있는데 시험에 매번 이, 여기가 나오면 여지껏으로 트릭을 걸어요. 그래서 얘는 여지껏은 절대 표준어가 아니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연달다, 잇달다, 잇따르다. 아, 복수 표준어고요. 다만 기본형이 잇달다기 때문에 요거 활용할 때 잇단 이렇게 활용하게 되죠. 물론 발음은 이렇게 되기는 하지만 기본형이 예사소리이기 때문에 활용할 때 표기 조심하셔야 돼요. 잇단이라고 했을 때 물론 잇따르다 활용하면 잇따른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옥수수 강냉이, 우레 천둥, 이에요, 이어요. 이건 잠시 후에 보고요. 일찌감치, 일찌건이, 일찍이. 그 다음에 좀처럼 좀채, 쪽편 나와 있고요. 마음 한켠에 있을 때 자꾸만 켠을 쓰는데요. 이거 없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추워 올리다, 추워 주다 둘 다 복수 표준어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보세요. 이백이십이 쪽에 보시면 이 아는 척하다, 아는 체하다고요. 그죠? 이번에 아는 척하다, 아는 체하다고는 달라요. 그죠? 뜻 자체 확인하시고요. 이건 우리가 본용언, 보조용언 쓰임이어서 어, 말 그대로 모르는데 아는 듯이 거짓으로 꾸밀 때 쓰는 거예요. 물론 본용언, 보조용언이고 보조용언이 얘가 지금 의존명사에 하다나 싶다가 결합해서 통째로 보조용언이 됐기 때문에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이에요, 이어요, 예요, 여요 한번 보시면 우리 왜 이 이에요, 이어요가 서술격 조사 이다에다가 그죠? 에요하고 어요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체언 뒤에 붙을 수가 있겠죠. 그죠? 치언 뒤에 붙을 수가 있고 예요, 여요가 이 각각이 준말이 되는 건데요. 다만 이렇게 이에요, 이어요가 예요, 여요로 줄 때는요. 줄 때는 모음으로 끝나는 체언 뒤에서만 줄어요. 그래서 거기 기억 보세요. 나무 이에요, 영이 이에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 예요, 영이 예요 이렇게 되고요. 학생 이에요. 자음으로 끝날 때는 줄지 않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에요, 어요 자체가 종결어미이기 때문에 아니에요, 아니어요, 아니에요, 아니어요 이렇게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심화 플러스 보시면 우리 왜 사람 이름 같은 경우에 자음으로 끝날 때는요. 맨 끝에 이가 덧붙습니다. 그래서 지숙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까지가 치언이 되는 거니까 지숙이 이에요. 그리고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어떻게 줄 수 있어요? 지숙이 이에요. 이렇게 주는 게 가능하겠죠. 그죠? 물론 지숙이 이어요, 지숙이 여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발음상의 혼란 때문에 이거 보세요. 학생 이에요. 막 이렇게 쓰게 되는데 지금 우리 왜 예요 자체가 뭐의 준말이에요? 이에요의 준말이죠. 그러면 얘는 학생 이이에요의 준말이 되는데 말이 안 되죠. 어디까지가 체언이에요? 학생까지가 체언이고 여기에 이에요나 이어요가 붙어서 학생 이에요, 학생 이어요 이렇게 쓰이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나왔을 때 예요 자체가 이에요의 준말이라는 거 파악하면은 학생 이이에요 해가지고요. 체언이 여기까지인데 왜 여기 뒤에 이상하게 붙었지라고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새롭게 추가된 표준어. 어, 교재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의미 차이 있는 것만 볼게요. 빨간색. 다만 이제 요거 연도는 외울 필요 없어요. 이천십일 년에 일 번 범주 보시면 허섭 쓰레기 발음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허접 쓰레기 이렇게 되는데 발음 때문에 허섭 쓰레기를요, 발음은 그렇게 하지만 요거 된소리로 표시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어, 이천십삼 년 서울시 구급에 이걸 허섭 쓰레기를, 아, 정말 미친 거죠. 아, 하필이면 문법 문제 이렇게 트릭을 걸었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천십삼 년에 그 서울시 대비하면서 그때는 서울시 따로 봤었으니까 서울시가 쪼잔하게 내는데 그래도 이거 이렇게 표기하지 않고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둡시다 했는데 나와버린 거예요. <laughs> 아, 어, 적중했는데 모두 당황했죠. 야, 이걸 낸단 말이야 이러면서. 자, 이 번도 보시고요. 삼 번 별도로 인정한 건데 일단 어, 다 중요해요. 빨간색은 괴발, 개발, 개발, 세발은 어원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날개, 나래에서 나래는 문학적인 표현이 되는 건데 다만 이 쓰임의 섬세한 용례까지 낸 적은 없어요. 이건 참고삼아 알아두시고 냄새와 내음에서는 내음은 향기롭거나 나쁘지 않은 냄새로 제한된다는 거. 그래서 똥내음은 안 되는 거죠. <laughs> 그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눈초리와 눈꼬리 이거 잘 보세요. 또 용례를 잘 보셔야 되는데 얘는 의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눈초리와 눈꼬리 둘 다 신체 부위 자체를 나타낼 때는 쓰이는데 다만 어, 눈가에 나타나는 표정을 얘기할 때는 눈초리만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매서운 눈초리는 되지만 매서운 눈꼬리는 안 되는 거예요. 요것 좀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페이지 넘, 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보시면 빨간색으로 먹을거리, 먹거리 둘 다 되고요. 메우다, 메꾸다 둘 다 되는데 다만 살짝 조심해야 되는 건 어떤 장소에 가득 차게 하다 그랬을 때는 메꾸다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 물론 시험에 여기까지 나온 적은 없어요. 그 외에 두루뭉술하다, 두리뭉실하다, 새치름하다, 새추름하다, 우순도순, 오손도손, 찌뿌듯하다, 찌뿌둥하다 둘 다 되는 거고요. 어, 새롭게 추가된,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새롭게 추가된 표준어 중에 시험에 쭉 나왔던 겁니다. 자, 그다음에 이백이십오 쪽에 이천십사 년에 추가된 거 한번 볼까요? 구안괴사, 구안와사, 눈두덩, 눈두덩이, 삐치다, 삐지다. 자, 여기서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건 삐치다가 원래부터 표준어였죠. 삐지다를 사람들이 많이 쓰기는 하지만, 자, 그다음에 이 번은 그냥 가볍게 한번 보시고요. 다만 거기서 놀잇감이 있잖아요. 의미 차이 있는데 얘는 오히려 사이시오 표기. 그래서 놀이 더하기 감에서 놀잇감 된소리로 발음되기 때문에 사이시옷을 적는다는 맞춤법 문제로 오히려 출제가 돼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사그라지다, 사그라들다. 이게 되게 얍삽하게 뭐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는데 국회직 문제에서 얘를 <laughs> 정말 사그러지다라고 출제한 적이 있어요. 아, 정말 지랄 같죠. 응? 욕하면 안 되는데 뭐 이런 걸 내나 싶죠. 그래서 이거 연상할 때 우리 왜 어차피 없어지다라는 의미로 사라지다라는 단어를 일상적으로 쓰기 때문에 사라, 사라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가볍게 한번 보세요. 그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추가된 건 마을, 마실, 예쁘다, 이쁘다, 차지다, 찰지다 다 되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이쁘다 같은 경우에 이걸 활용한 거, 이를테면은 뭐 이쁘장스럽다, 뭐 이쁘디 이쁘다 이런 것도 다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마을과 마실은 좀 봐야 되는 게 둘 다 이웃에 놀러감이라는 의미로 쓰여요. 하지만 공간적인 의미로는 마을만 쓰인다는 거. 그죠? 요런 정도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이 번 범주 보시면 가오리연, 꼬리연, 물이 다, 모양, 어, 모양만 다른 거죠. 연인데. 우리 꼬맹이 아들하고 같이 했으면은 내일 그 공원 가서 연도 날리고 했을 텐데 요즘에 연 안 날리더라고요. 그 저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같이 공원 나가서 연 날리고 막 이렇게 제가 막 영상도 찍어놓고 했는데 아, 요즘에는 게임하느라고 <laughs> 아, 연 날리지 않습니다. 그때가 좋았죠. 벌써 이렇게 돼가지고 그다음에 자, 얘는요. 한자는 동일한데요. 의미가 달라요. 의미 따라 한글로 다르게 표기해야 됩니다. 의논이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의견 주고받는 거고요. 의론이라고 하게 되면 아, 내놓은 의견, 제기한 의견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잎사귀와 잎새, 잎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잎새는 주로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물론 이제 날개와 나래처럼 문학적인 표현의 어떤 용례를 물어본 적은 없습니다. 다만 알아두시고 푸르다, 푸르르다 둘 다 되는 거죠. 푸르르다는 푸르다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했을 때 푸르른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건 활용인데요. 이런 거 있죠. 우리 왜 말다 활용했을 때 마, 마라, 마요도 되고요. 마라, 말아라, 말아요도 다 되는 겁니다. 이건 이미 봤던 거죠. 그 다음에 히읗 불규칙 용언이요. 종결어미 내와 결합했을 때 예전 맞춤법에서는 히읗 쓰지 않았는데 지금은 표준형으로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히읗 불규칙 용언할 때 배웠어요. 종결어미 내 결합했을 때 히읗 불규칙 용언에 히읗 안 써도 되고 써도 된다. 둘 다 맞는 거죠. 그다음에 사 번 이천십육 년 보면 거방지다 걸판지다 그냥 복수 표준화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죠? 의미 차이까지 아실 필요 없고요. 그다음에 건울음 거두름 마찬가지고 까다롭다 까탈스럽다 되는 거죠. 다음 페이지 이 번은 가볍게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백삼십 쪽 넘어가서 봅니다. 그죠? 자, 주책 없다 주책이다 둘 다 돼요. 그죠? 둘 다 되고요. 그다음에 오 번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추가된 것들 중에서요. 치켜 세우다, 추켜 세우다 둘 다 칭찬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왜 싫은 느낌이 있다 그랬을 때 아까 꺼림하다, 깨름하다 했는데 이 꺼림과 깨름에 각각 칙하다, 칙하다 붙은 게 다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범주에서 트릭 걸 게 없는 거죠. 그죠? 어, 특히 이제 추켜 세우다 같은 경우에 칭찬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육 번은 이제 사전에 별도로 추가된 건데요. 어, 요즘에 이제 사전에 추가된 것들 제가 쭉 보고 있는데 표준국어 대사전에 시험에 나올 만한 의미 있는 요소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어, 올해 같은 경우는 표준국어 대사전에 추가된 용례 따로 다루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일 번에 너무 같은 경우는 긍정, 부정 둘 다 쓰이고요. 그 다음에 독인, 객인 했을 때, 그죠? 요거 비슷비슷하다는 건데 도찐, 개찐은 안 돼요. 독인, 객인만 되고요. 그 다음에 싣다 같은 경우에 사람을 태울 때도 싣다 쓸 수 있어요. 그죠? 이게 이제 예전에 문제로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좀 더 일찍이라고 했을 때 진작, 진즉, 진작에, 진즉에 다 되고요. 그 다음에 흥행이라고 했을 때 오히려 어, 추가된 의미로 사람들이 오히려 많이 썼었는데 원래는 돈 받고 공연을 보여준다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리고 이제 물론 어, 상업적으로 수익을 거둔다는 의미 도 있고요. 그래서 흥행 같은 경우는요, 돈 받고 공연 보여준다는 의미로도 쓰인다는 거, 그것도 기억해 두시죠. 뭐 크게 복잡하지는 않을 겁니다. 표준어 규정 이 부가 표준 발음법인데 요즘에 발음도 거의 안 나오죠. 발음도 거의 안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발음하고 음운 변동이 함께 엮이는 거기 때문에 음운 변동 차원에서 예전에 잠깐 나왔었는데 요즘에 또 그 우리가 음운론이나 형태론 이런 문제 거의 좀 안 나오고 있죠. 하지만 또 음운론과 관련되는 거니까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표준 발음법 해가지고요. 뭐 자음과 모음, 그다음에 음의 길이, 받침, 동화, 경음화, 첨가 이런 것들 나오고요. 특히 이제 음운 변동과 관련된 부분이 근간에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표준 발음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을 때 요거 이 번에, 그죠? 신문 같은 경우에 우리 왜 비음화라는 것은요, 비음 앞에, 그죠? 비음 아닌 것이 왔을 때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둘 다 니음과 미음이라는 비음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비음화, 그죠? 자음동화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아요. 물난리, 밟는다, 한여름은 다 맞고요. 자, 원리 한번 가보죠. 일단 총칙은요, 그죠? 뭐 가볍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발음과 관련해서 이제 발음에 쓰이는 자음과 모음을 규정한 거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사항 잠깐 보시면 이 중에서 외, 위는 이중 모음으로 발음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외 같은 경우에 이중 모음으로 발음하게 되면, 그죠? 우리 이중 모음 이 외와 발음이 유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둘 다 허용되는데 구급 범주에서나 국가직, 지방직, 칠 급 범주에서는 거의 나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넘어가시고요. 이제 오 항부터가 문제가 되는데 있잖아요. 제가 요거 오 항, 육 항, 칠 항은요 안 할게요. 예, 오 항, 육 항, 칠 항은 거의 안 할 거고요. 다만 이제 오 항에서 요것만 잠깐 보죠. 그죠? 이를테면 용언 활용형에 나타나는 저저처, 우리 왜 경구개음 뒤에서는 이중모음이 정확히 발음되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지와 안 했을 때 맞춤법에서 요거 어떻게 했어요? 잔 이렇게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되고, 그다음에 다만이 보시면 예, 예. 그러니까 이건 표기 기준이에요. 표기 자체가 예나 예가 아닐 때는 이중모음 예를 에로도 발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를테면 용례 같은 경우는 얘는 명확하게 이중모음으로 발음해야 돼요. 표기 자체가 리기 때문에. 하지만은 그것이 아닐 때는 에로도 발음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만 삼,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뭐로 발음합니까? 이로 발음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왜 이런 거 희망 이렇게 발음하죠. 그 다음에 단어의 첫 음절 이외의 의는 이로, 조사의는 에로도 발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의라는 단어는 지금 이 의가 첫 음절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도 발음하고 이렇게도 발음하고요. 그다음에 조사의 같은 경우에, 그죠? 예를 들면 우리의 같은 경우는 원칙적인 발음은 우리의고요. 그 다음에 에로도 우리의 이렇게도 발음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되고요. 어, 음의 길이는 정말 안 할 거예요. 예전엔 이제 나오기도 했었는데 요즘에 발음 자체도 안 나올 뿐이고 안 나올 뿐더러 어, 음의 길이 자체가 조금 좀 현실에서 그렇게 유의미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음의 길이라고 했을 때 요것만 좀 생각하죠. 이를테면 장음은 모음에서 나타나고요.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로 나타나는, 그래서 원래 긴 소리라고 할지라도요. 그죠? 두 번째 음절 이하에서는 짧게 발음된다는 거, 거기까지만 끊읍시다. 그죠? 거기까지만 끊을게요. 어, 장단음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다 됐어요. 받침의 발음. 이게 이제 음운 변동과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요거 그 받침의 발음부터는요, 우리 좀 잠깐 숨 좀 돌렸다가 보도록 하죠. 자, 음의 길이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십구 강은요, 요 정도로 해서 우선 마무리하죠.